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기장군 모전중학교 3학년 주애나라고 합니다. 제 꿈은 캐릭터 디자이너입니다. 한국의 미를 지닌 캐릭터를 만들어 세계로 진출하는 것이 저의 꿈이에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평소 주변 사람들을 자세히 관찰하며 다양한 캐릭터를 만드는 연습을 하고요. 우리나라 전통 문양과 건축물을 찾아보며 한국의 아름다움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과거 우리 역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현재의 사건과 트렌드도 꼼꼼히 스크랩하고 있어요. 캐릭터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제 용돈만으로 해결하긴 턱없이 부족하고 부모님께 매번 손을 내밀기도 죄송해서 늘 고민이었는데요. 현대차 정몽구재단의 장학금을 통해 책과 그림 도구를 사고 학원에 등록할 수 있었습니다. 디지털 작업을 위한 태블릿도 마련했죠. 현대차 정몽구재단은 제가 걱정 없이 그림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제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꿈을 키워나갈 수 있게 된 것처럼 저도 앞으로 형편이 어려워 그림을 배우지 못하는 친구들을 돕고 싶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많은 아이들이 마음껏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제 꿈이 누군가의 꿈의 밑거름이 되어 또 다른 꿈으로 이어진다면 진정으로 함께 여는 아름다운 세상이 펼쳐지지 않을까요?